어서오세요. 은쌤책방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봄이 점점 짧아지는 것 같아요. 네, 벌써 한낮 기온이 30도 가깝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독가로 유명한 빌 게이츠는 벌써 올여름 추천 도서 목록을 공개했는데요. 5월 18일 공개했는데, 네, 제가 좀 늦은 감이 좀 있네요. 오늘은 빌 게이츠가 추천한 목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빌 게이츠는 2010년부터 매년 여름과 겨울 휴가철을 앞두고 5권 정도의 책을 골라 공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10년째 되셨네요. 네, 올해는 코로나19로 감염병, 트라우마 관련된 책과 영화, 미드, 넷플릭스 다큐까지 함께 추천해 주셔서 눈길을 끄는데요. 빌 게이츠의 추천 목록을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 게이츠가 추천한 첫 번째 책은 에디스 에바 에거의 더 초이스입니다. 빌 게이츠는 이 책에 대해 부분적으로는 회고록이기도 하고 트라우마 극복 과정에 대한 안내서라고 소개했다고 합니다. 저자가 가족과 함께 아우슈비츠에 보내졌을 때 겨우 16살이었다고 하고요. 이렇게 믿기 어려운 공포에서 살아남은 그녀는 미국으로 건너와 치료사가 됐다고 합니다. 이 책은 특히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위안을 줄 수 있는 책이라고 빌 게이츠는 평가했다고 하네요. 다만 이 책의 번역본은 국내에서 아직 출간되지 않았습니다. 빌 게이츠의 두 번째 추천 도서는 존 엠베리의 그레이트 인플루엔자입니다. 이 책은 코로나19의 대유행을 계기로 재조명받고 있는 책입니다. 빌 게이츠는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전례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며 그러나 역사적 비교 대상을 찾는다면 1918년 인플루엔자 대유행이 이에 가깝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는 책은 인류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발병 사례에 대해 알아야 할 거의 모든 것을 가르쳐준다며 비록 1918년이 현재와는 아주 다른 시기이긴 하지만 이 책은 우리가 여전히 똑같은 도전들을 많이 다루고 있음을 상기시켜준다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이 책은 미국에서 2004년 출간되었지만 이 책 역시 아쉽게도 국내 번역본은 따로 출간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추천 도서입니다. 코로나19를 잠시 잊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는 이 책은 데이비드 미첼의 장편소설 클라우드 아틀라스입니다.
배우 배두나의 헐리우드 진출작인 영화 클라우드 아틀라스의 동명 원작이기도 한데요. 이 책을 빌 게이츠는 수세기 간격으로 벌어진 6가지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어서 줄거리를 설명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다 읽고 난 후에 오랫동안 생각하고 이야기하게 되는 그런 소설이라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빌 게이츠는 특히 이 책을 인간성의 최고와 최악에 대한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분명 이 책에 빠져들 것이라며 자신했다고 하네요. 이제 네 번째 추천책입니다. 디즈니 최고 경영자 로버트 아이거의 디즈니만이 하는 것인데요. 빌 게이츠는 최근 몇 년 새 읽은 가장 뛰어난 경영도서 중 하나라며 이 책을 꼽았다고 합니다. 아이거는 대기업 CEO가 되는 게 정말 어떤 일인지에 대해 아주 훌륭하게 설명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빌 게이츠는 비즈니스 통찰력을 찾든 재미있는 읽을거리를 찾든지 간에 디즈니 역사상 가장 변혁적인 시기에 디즈니를 감독하는 아이거의 이야기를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로버트 아이거의 디즈니만이 하는 것. 이 책은 우리나라에서도 핫한 책이죠. 네, 이제 마지막 추천 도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노벨 경제학상을 공동 수상한 아비지트 배너지, 에스테르 뒤플로 MIT 교수 부부의 힘든 시대를 위한 좋은 경제학입니다. 빌 게이츠는 이 책을 일반인들이 경제학을 접하게 하는데 매우 능숙한 책이라며 명석한 경제학자들이라고 저자를 호평했다고 합니다. 이어 그는 책은 미국처럼 부유한 국가에서 우선시되는 정책 토론에 집중함으로써 불평등과 정치적 분열 문제를 다룬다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빌 게이츠가 추천한 여름 도서 목록이었습니다. 근데 올 여름엔 특별히 이 5권 말고도 3권의 책과 영화, 미드, 다큐까지 또 더 추천해 주셨는데요. 이름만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모 토울스의 장편소설 모스크바의 신사, 조슈아 포어의 1년 만에 기억력 천재가 된 남자, 에디 퍼니컴의 당신의 삶에 명상이 필요할 때, 로버트 레드포드와 브래드 피트 주연의 영화 스파이 게임, 넷플릭스 다큐 팬데믹 인플루엔자와의 전쟁, 미드 A Million Little Things, This Is Us, 오자크 등이 빌 게이츠 추천 목록에 별도로 포함됐습니다.
와, 올여름은 빌 게이츠가 추천한 책과 영화, 다큐, 미드만 봐도 한 여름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점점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요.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